목자를 놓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 그 중에 한 가지는 불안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불안 가운데 살아갑니다. 이 불안은 우리를 사로잡으면 예수 그리스도 목자된 삶, 주인된 삶을 살지 못합니다. 우리로 마음을 좁게 하고 시선을 좁아지게 하고 두렵게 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나를 불안에 떨게 하는 그 일에 집중하게 합니다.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만족이 있습니다. 맡기지 못합니다. 믿지 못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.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게 만듭니다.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그것은 결핍입니다. 양이 목자를 언제 잃어버릴까요? 배가 고플 때입니다. 배가 채워지는 만족이 없으면 내 눈앞에 있는 그 먹을 것 바라보다가 목자를 잃어버립니다. 목자를 따라가지 않습니다. 목자가 어디 있는지 잊어버립니다. 목자를 잃은 양은 살 수가 없습니다. 내 안에 있는 결핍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마음과 삶이 아니라 더 가져야 행복할 것 같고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것, 지금 내 손에 쥐어질 그것만 바라보게 합니다. 그 작은 결핍이 욕심이 됩니다. 그 욕심이 죄를 낳습니다. 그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릅니다.